마당에 밤주우러 나왔다가 엉뚱한 일만 하고 갑니다. 어제 주목을 뽑아낸 자리에 이렇게 돌단 화단을 만들고요. 바닥에 물 고이지 말라고 자갈 채우고 또 그 위에 흙을 붓고요. 동시에 이 돌멩이를 긁어낸 돌멩이를 가지고 화덕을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해 놨답니다. 틈틈이 골라둔 이 텃밭에 가장자리를 돌로 이렇게 쌓는데 이 돌들이 다 어디서 나오겠어요. 땅을 파고 흙을 고르고 그 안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제 돌들. 틈틈이 이런 작업들을 한답니다. 오늘도 잠시 이제 쓰레기를 버리러 나왔다가 밤도 줍고 곳곳에 떨어져 있는 밤송이 치워내고 곳곳에 숨겨져 있던 밤을 불러 모으고 곳곳에 피어오르는 민들레 비빔국수 해 먹으려고 말아 먹으려고 한 스쿰 이제 뽑고요. 여름 내내 왕성하게 열던 이 고추가 하루에 수십 개씩 따니까 몇 그루 안 되는 게 이제는 거의 없네요. 구석구석 지쳐있는 고추나무를 들여다보지만 딸 열매는 별로 안 보이는 것 같고, 오늘 부침개는 뭘로 해먹을까 돌아보는데, 아하, 애초 후에 이렇게 피어나기 시작한 달래 이제 한 움큼 뜯어다가 오늘 전을 부쳐야겠어요. 모자라면은 호박잎이라도 넣어볼까요? 게으른 농부가 돌봐주질 않아서 호박은 거의 안 보이고요. 뭘로 할까 뭘로 할까 하지만 이제 집으로 들어가면 하나님이 길러주시고 자기들이 자연스럽게 스스로 자란 많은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뭘 먹어야 할지. 마지막으로 이 대파를 뽑아갈까 하고 왔습니다. 화단가에 풀이 너무 무성해서 이제 긁어내주고 그 자리에 돌멩이를 자갈돌을 채우고 그리고 라인을 만들어서 대파를 좀 봄에 심어놨는데요. 다른 집 대파는 나무만 할 때 얘네들은 먹은 것도 없고 스스로 공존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매일 나오면은 먹을 거를 이렇게 주기 때문에 올 한 해는 대파의 효능을 단단히 봅니다. 제가 제일 먼저 나와서 어느 대파를 고를까 하다가 가장 잘 자란 놈을 건진답니다. 혼자 남은 놈들은 홀로 잘 먹기 마련이죠. 그중 제일 오동통한 걸 건져냈습니다.
동료가 뽑히고 남은 자리에 홀로 남겨지면 쓸쓸하고 외롭기는 하겠지만 저 멀리에 다 친구들이 있으니까 자기 홀로 있는 집에서도 외롭지 않게 잘 먹고 잘 지내는 대파. 참으로 죽을 것 같지만 꿋꿋합니다. 제가 밖에 있으면 하나님이 천사들이 빨리 들어가라고 신호를 보내주지요. 곧 비가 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이렇게 숭숭 많이 솟아난 달래들, 이제 우뚝 솟아올라서 주인장의 눈에 띈 이 달래들을 한 움큼 꼭 캐다가 내일 오는 친구들도 좀 주고, 미나리하고 같이 이제 국수도 말아먹고 비 오기 전에 얼른 캐서 갖고 들어가야겠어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